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자유전공학부 10학번 최지범이라고 합니다. 전 학부를 다니는 동안 수리과학과 생명과학을 전공했고 철학을 부전공했습니다. 그리고 학부를 졸업한 후에 서울대학교 생명과학부 대학원에서 진화생물학과 동물행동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이후에는 경희대학교 응용수학과로 가서 현재 경희대학교 응용수학과 학술연구교수로 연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저는 부업으로 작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총 5권의 책을 출간했는데요. 몇 가지 소개를 드리면, 먼저 물리학의 산맥이라는 책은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출간했던 책입니다. 네, 고등학생이 물리학 책을 출간한다는 게 굉장히 그때는 참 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학원에 와서 문학적으로 생각하고 과학적으로 상상하라 라는 책을 출간했습니다. 여러 가지 문학 작품을 과학의 시각에서 바라보면 더 풍성하게 이해할 수 있다라는 모티프를 가지고 쓴 책이고요. 판타스틱 과학클럽은 제가 쓴 짧은 SF 소설과 그에 대한 또 역시나 짧은 논픽션을 모아서 만든 책입니다. 그리고 제가 대학원을 다니는 동안 개미의 경로에 대해서 연구를 했는데 그 점을 가지고 개미의 수학이라는 책을 2020년에 출간했습니다. 가장 최근인 2023년 8월에 출간한 책은 통계학 교재인데요. 실험 논문 작성을 위한 통계학의 정석이라는 책입니다. 제가 대학원을 다니면서 많은 대학원생분들이 실용적인 통계를 접할 기회가 굉장히 적다는 걸 알게 돼서, 그래서 제가 2020년부터 통계를 강의하기 시작했고 그러한 내용을 모아서 이러한 교과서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많은 대학원생 또 연구자분들에게 통계를 강의하면서 연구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총 8편의 논문을 1저자로 출간했습니다. 제 연구는 모두 생명과학적인 주제를 수학적인 방법을 통해서 풀어내는 그런 주제의 연구들이 많은데요. 몇 가지만 소개를 하자면, 제가 대학원 때 다녔을 때 개미의 경로에 대해서 연구를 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개미의 경로가 사실은 시간 최소화를 하는 빛의 경로와 매우 유사하다라는 내용의 논문을 실험적으로 증명하고 또 시뮬레이션 모델을 만들어서 Scientific Reports라는 저널에 게재를 했습니다. 그러한 내용을 요약한 것이 2020년에 출간한 개미의 수학이라는 책입니다. 또 몇 가지 소개를 드리면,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여러 가지 가설이 있는데 그 중에 위생 가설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베이즈 이론을 이용해서 해석한 그런 논문을 또 최근에 출간하기도 했고, 가장 최근에 출간한 논문은 암의 협력을 방해해서 진화적 원리를 이용해서 암의 협력을 방해해서 그렇게 해서 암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autologous cell defection이라는 방법을 시뮬레이션적으로 연구한 그런 논문을 최근에 출간하기도 했습니다. 즉 생명과학적인 주제를 진화론적인 시각을 가지고 수학적인 방법론 또는 통계학적인 방법론 또는 코딩을 통해서 연구를 하고 있고요. 최근의 연구는 암에 대한 이해를 진화적으로 또 수학적으로 하는 그런 연구를 수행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또 새로운 패러다임의 암 치료의 패러다임 변화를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앞으로 할 여러 가지 연구나 또 창작물들, 네, 좋은 작품 선보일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후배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아마 자기가 어떤 전공을 선택해야 되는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인재에는 두 가지 종류의 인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good thinker입니다. Good thinker는 지식을 받아들이기보다는 새로운 것을 창작하고 융합하기를 좋아하는 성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 스스로가 good thinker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성향을 가진 사람은 예술가라든지 연구자라든지 작가 쪽, 즉 무언가를 새로 생산하는 그러한 직업을 갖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공 또한 그에 맞춰서 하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반면에 good learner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Good learner는 지식을 거부감 없이 잘 받아들이는, 굉장히 효율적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성향을 말합니다. 이러한 성향은 실수 없이 무언가를 수행해야 되는 의사나 변호사 또는 고시를 하는 사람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그러한 성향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good thinker인지 good learner인지를 잘 판단해서 자신의 커리어 패스를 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전공을 선택할 때 제가 한 가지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 최근 현대 사회에서의 트렌드는 전 분야의 과학화와 전 과학의 수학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과학이 별로 쓰이지 않았던 문과 과목들, 인문학, 사회과학 분야에서도 현재는 과학들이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언어학이 그렇고 경제학이 그렇고 심리학이 그렇습니다. 이 연구 분야에서는 과거에는 많이 사용되지 않았던 수학적 방법론, 질적 연구뿐만 아니라 양적 연구도 요새 많이 수행이 되고 있고, 통계학적 처리라든지 수학적 모델링 이런 연구들이 많이 수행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전 과학 역시도 좀 수학화되는 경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화학과 물리는 예전부터 수학과 친숙한 분야였지만 예전에는 수학과 좀 거리가 있었던 생명과학 분야에서도 많은 통계적인 또는 수학적인 방법들이 쓰이고 있습니다. 저 역시 수학과 생명과학을 전공한 배경을 바탕으로 생명과학적인 주제를 수학적인 방법론을 가지고 연구하고 있는 그런 연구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부를 다닐 때 수학과 생명과학을 같이 전공하는 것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공부량이 많아서 힘들고 또 겹치는 내용이 많지 않아서 좀 힘든 점이 있었는데 고생은 많이 했지만 지금 연구 성과에 있어서 굉장히 달콤한 열매로 돌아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후배 여러분들께서도 본인이 만약 연구자가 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설령 문과 쪽 연구를 하시다 하더라도 통계학이라든지 수학이라든지 이런 좀 로드가 높은 이과 과목을 선택해서 공부하시면 나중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전공 선택 잘 하셔서 여러분들 좋은 선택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